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망했잖아.
아니, 안 망했어. 어울리지 않는 동네 한남동에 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담길 수 있어서 샷으로.
여기서 좀 더 걸어가면 한남동이야, 형.
한남동 많이 와보셨나봐요.
세 번.
유댕이 hi, 다롱이 hi. 오늘 프리츠 송성만 대표님의 초대를 받아 RMW 라는 식당에 갈 건데 도규 팀 전체 회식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고 저도 이 길에서 이런 걸 찍다니. <laughs> 같이 가요. <laughs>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일로 오니까 좀 낫네. 아, 저쪽에 <laughs> 오른쪽 길엔 사람이 굉장히 많고.
아직 잡는 게 좀 어색해.
한번 보여주세요.
당당하게 딱 잡고 가. 약간 부끄러워하는 느낌이 좀 있어. 아, 근데 좀 부끄럽다 드니까.
그니까
그 여행사에서 깃발 들고 가는 느낌.
그러니까 이게 삥타이거가 이렇게 하면서 자, 규범이 형 이렇게 하는 거랑 직접 든 거랑 약간 아, 그래?
아, 근데 내가 카메라 때문에.
아, 카메라가 좀 꾸진가?
아니, 커서 그래.
아, 너무 커서? 아무튼 이따 가서 다시 찍겠습니다. 부끄러움 이슈로. 한강진역에서 약 10분 가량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RMW Carne? 여기 엄청 비싸다고 들었어요. 막 100g에 2만원, 3만원 이런다고. 와우, 가격대가 상당합니다. 꿋꿋하게 우리 마포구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들 씩씩하게 도규즈. 좋다 좋다. 뒤에서 뒤에 한 명씩 늘어나자.
오빠 서. 진짜 개찐따들 같아. 자, 내가 올라가는 거 찍어줄게. 올라가세요.
뭐 강연이나 이런 거 들어오는데 저는 사람 많은 데 잘 못 가서.
위에 올라가 있는 베이컨은 저희 논현동에 있는 공방에서 직접 만드는 베이컨이고요. 야채로는 라디치오랑 엔다이브, 그리고 위에 허브 종류는 딜, 파슬리, chervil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위에 뿌려져 있는 거는 메밀을 튀긴 거예요. 네, 야채랑 되게 조화롭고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멋있다. 아니, 나 말씀하신 거에 80%를 못 알아들었는데.
나도 나 딜 알겠고.
파슬리까지도 알아들었어.
메밀을 튀긴 건 메밀 튀긴 거 알겠고.
어렵다. 베이컨을 좀 썰어볼까요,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성만이 형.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일부러 똑같은 옷 입고 왔습니다.
비교당하고 있습니다.
네, 저에게
용준형 부르려.
지금 이쪽부터 설명드리면 돼지고기 목살이고요. 부채살 파스트라미. 이쪽에 있는 거는 돼지고기 등심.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는 돼지고기 부속들을 terrine이라는 틀에 넣어서 만든 돼지고기 terrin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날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예술이에요.
김치 있겠네.
말리고 않고 이러면서 전력이 다르잖아요.
투명하지도 기름기도 없어.
네.
와,
Oh my god.
라구 파스타? 네, 라구 파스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너무 맛있습니다, 음식.
저희 셰프님.
네, 안녕하세요.
최고 최고. 잘생겼다.
와.
와.
이게 감자인가 보다.
네, 맞아요.
이게 엄청 유명하던데요?
그래요?
소세지.
저희의 철학이 가장 많이 묻어있는 디시입니다.
맞아요.
소세지 같은 경우에는 오리지널 소세지랑 chorizo가 있고요. 밑에 깔려있는 건 gravy 소스랑 mashed potato는 저희 훈연을 직접 해가지고 매력적으로. 알감자 같은 경우에 저희가 알감자를 직접 손으로 으깨서 소기름에 직접 튀겼고요.
네.
위에 있는 거는 anchovy 통해서 만든 마요네즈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왜 철학이 묻었냐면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가양
미슐랭의 초대백조 일반 가득 호강주 이게 바로 인생이지.
첫 번째 고기로 안창살 준비해드렸습니다.
이게 제일 빡세.
이게 와, 육향이 엄청 진한 매력적인 가니쉬로는 버섯이랑 양파 그리고 마늘 있고요.
제일
고기가 좀 느끼하다 싶으시면 레몬즙 짜서 드시면 돼요. 참고로 고기 위에는 말돈 소금이라는 고기의 풍미를 좀 살려주는 소금이 올라가 있고요.
이렇게 생긴 고기 처음 봐요.
자, 인스타에 올려주세요.
두 가지 부위를 동시에 즐기실 수 있는 가성비
T자 모양이라서 T본이구나.
부드러운 안심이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등심입니다.
정형을 할 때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부위가 잘 안 나와.
고기랑 같이 드시면
잘 찍어주세요.
딸기 소르베.
감사합니다. 커피랑 다르게 커피 매일 먹을 수 있잖아요.
너무 맛있다. 아, 오늘 또 우리 미슐랭에서 RMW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소개해주신 성만 형님 감사합니다. 프리츠 만세. 잘 먹었습니다. 아이스크림 내기.
남자는 주먹입니다, 여러분.
주먹을 모아 가위바위보. 너는 왜 신호 잘못 받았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아이씨.
있어 저기.
아, 근데 이건 내가 이겼어. 아, 근데 너 이미 졌어. 큰일 났다.
순간 끝난 거야.
안 내면 가위바위보?
밀렸다. 형 말렸다.
나도 말렸어. 잠깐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아이스크림 먹읍시다. 끝내고 싶다.
24.
카드를 투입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욕했어.
야, 명함 누구지?
네.
브라보 라이트.
브라보 라이트.
요거트. 아, 참네. 이걸 저버리네. 그래서 확실히 하자고 하는 사람이 지는 거야.
잘 먹을게요.
먼저 하자고 하면 안 돼.
근데 유댕이만 아니었어도 형이 이겼어.
그러니까. 근데 유댕이를 내가 이길 순 없어. 뭔지 알지? 일부러 져준 거야, 사실. 유댕 씨 좋은 승부였죠?
네, 정말 좋은 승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자.
미슐랭의 초대백조 일반 가득 호강주 이게 바로 인생이지.
맛있게 드세요. 천천히 걸어가시죠.